천간합하면 돼요. 근데 일단은 조금씩은 남들 사주 받아가지고 보죠.
아니요.
아직 한 번도 안 봤어요?
네.
본인 사주도요?
제 거는 그냥 보긴 하는데
보죠, 그죠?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제 좀 앞선 건데 빨리 이제 여러분들이 사주 보는 방법을 터득하려면은 사주가 이렇게 있고, 이제 지난주에 이제 육친했으니까 음양 오행이 뭐라 그랬죠? 오행이?
모양이 일정하게.
이거 딱 나와야 돼요. 막히지 않고. 선생님 나와요?
매번 제가
네. <laughs> 매번 말씀드리면 하죠, 그죠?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생장소멸하는 것을 다섯 단계로 나눠 상징적인 부호를 붙여 시간의 흐름과 공간의 운동을 나타내는 것이다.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어떻게 돼? 기와 질에 따라 가지고, 그죠? 질에 따라 가지고. 이거는 기는 열 단계로 나눠지고, 이거는 질은 열두 단계로 나눠지죠. 운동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이해되죠, 그죠?
네.
여기까지는. 여기에서 일단 지난 시간에 한 간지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주기적인 순환 안에서 단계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들이죠. 단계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들. 그런데 이제 천간에 합하고 이제 충까지 들어가는데, 합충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다음에 또 이제 지지의 합, 형충파해라고 있어요. 원진 이런 까지 등등 있어요. 등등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돼? 여기서 이렇게 순조롭게 흐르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에너지가 서로 섞일 때, 섞일 때 간섭 현상이에요. 간섭 현상. 여기도 보니까 차례대로 섞이는 게 아니고 막 섞이죠, 그죠? 막 섞일 때 거기에 어떤 간섭 현상이 일어나냐, 이거죠. 간섭 현상. 제일 그러니까 일단 한 거는 요것이 이제 어떻게 돼? 기든 질이든 이것은 사실은 정신적인 부분이에요. 정신, 이거는 육체.
요거까지도 이해되죠, 그죠?
네.
이해되죠? 근데 현상세계 속에서는 정신만 있는 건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소용없어요. 정신은 항상 뭐를 통해 가지고 구현이 돼야 돼요?
육체.
육체를 통해 가지고 구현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 단계가, 그러니까 이게 천간이든 지지든 이 지, 육체 자체도 또 그 흐름 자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흐름 열두 단계, 그러니까 이것도 이거에 의지해서 구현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열두 단계로 이것들을, 이것들이 어떻게 생장소멸하는지, 생장소멸하는지 그것만 보면은 그냥 십이운성이에요. 그것 자체만 보면은. 근데 요것이 이렇게 생장소멸하면서 다른 기운들끼리 부딪힐 때 간섭 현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간섭 현상을 보면 이제 어떻게 돼? 사주를 이제 어떻게 돼? 아주 정교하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요걸로만 그냥 열두 단계로만 돌리기만 하더라도, 열두 단계로만 돌리기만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정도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어떻게 돼? 육친 배운 거 가지고 열두 단계 정도로 돌리는 것만 가지고도 육십 퍼센트 정도는 맞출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나머지는 이제 어떻게 돼? 정교하게 보는 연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주를 빨리 보려면은 항상 이렇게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다가 이제 대운하고, 여기 대운이 오죠, 그죠? 대운이 오고 또 세운이 오죠. 세운 두 개씩 이렇게, 그죠? 올해 이제 병신년 뭐. 세운은 뭔지 아세요? 세운은? 이렇게 물으면 또 질문이 너무 어렵나? 세운. 천지의 흐름이에요. 이 천지가 흘러가는 흐름이라고요. 천지의 흐름. 대운은 그러면
나의 흐름.
나의 흐름이에요. 왜냐하면은 월주에서 나오잖아요. 그죠? 월주에서 나오잖아요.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죠? 월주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천지의 흐름하고 상관없이 내가 전생에서 어떤 업보를 쌓아놨냐, 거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은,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돼? 나의 업보예요. 그러니까 전생에서 가지고 온 삶의 흐름이에요. 부모궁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봐봐요. 이제는 알 거란 말이에요. 대부분 이제 아버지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버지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아버지처럼 되지 않겠다고 한 사람들이 나이 장가 가서 이제 자식 키우고 어느 정도 딱 한 사오십, 한 오십쯤 돼가지고 딱 봤더니 자기가 꼭 아버지 하던 모습 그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 다 그렇잖아요. 여자들도 그러잖아요. 아우, 나는 엄마 같은 사람은 안 될 거야. 근데 어떻게 돼? 나중에 사오십 되고 나면 애들 키우고서 하는 짓 보면은 엄마가 하던 짓을 그대로 하고 있어요. 엄마가 하던 짓이라고 하면 안 되죠. 그죠? 엄마가 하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나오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가족으로 만나는 그 사람들은 업보가 무지무지하게 질기게 얽혀있다, 안 얽혀있다? 질기게 질기게 얽혀있는 사람들이에요. 요 사주 인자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전부 다 어떻게 돼? 가장 세게 얽혀있는 사람들을 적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육친으로 만나는 거죠. 누구예요? 가장 세게 얽히는 사람이. 일단 부모, 처자식, 형제잖아요. 그죠? 그 형제가 중요하다고, 형제는 그렇게 부모하고 일단은 처자식이죠. 그죠? 처자식이죠. 그게 이제 어떻게 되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 거니까. 근데 어쨌든 육친 안에서 그게 나눠지는데, 요걸 그냥 보지 말고 항상 어떻게 돼? 대운과 세운 속에서 요 육친이 딱 나눠지고 나면은 항상 열두 단계로 어떤 힘을 가지고 흘러가는지 그거를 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딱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 갑목이 있는데, A자를 써. 갑목이 있는데 해년이야. 이게 뭐 뭔지 모르지만 좌우정 이 안에 뭐 있다고 하면은 해년이면 이게 뭐가 되는지 바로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이게 어떻게 돼? 인성인데 이것을 장생하게 하는 것이다. 십이운성으로 장생하게 하는 것이다. 이게 만약에 관으로 사용되는 것 같으면은 취직 잘 될까요? 안 될까요?
관으로 잘 되죠.
취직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여자가 시집을 가고 싶어. 이게 관이야. 그러면 예, 시집 가고 싶으면 이게 관 같으면 뭐라 그래? 와가지고 시집 언제쯤 갈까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한 뭐 한 서른 살 가까이 된 여자가 와서 이제 사주 보러 왔단 말이에요. 언제 시집 가야 되는지 물어보러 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볼 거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 년 있으면 가요 보면 된단 말이에요. 봐요. 유술해. 맞죠? 그죠? 삼 년쯤 되면 생길 겁니다. 그때 하십시오. 그때 하십시오. 나머지 인자들도 그렇게 해가지고 항상 어떻게 돼? 그 힘을 파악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그 힘이 대운하고 세운하고 같이 섞어서 봐야 되는 거니까 그것을 섞어서 볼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운은 이거는 뭐냐면 환경이에요. 환경. 환경. 요거는 그 환경 속에서 일어나는 세부적인 사건이에요. 세부적이고 구체적인 사건. 사건의 전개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것이 갑목 같으면 어떻게 돼? 여기서 장생 목욕한대 건록제왕 세병사묘 절태양 이렇게 쭈르르 흘러가는 것이 여기서 전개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대운 자체가 해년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 강한 환경 속에서 생멸을 하는 것이고 세운 안에서, 그죠? 근데 이것이 절지 안에서 생멸을 한다 같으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이미, 이미, 이거는 이미 어떻게 돼? 자라난 아이, 아이처럼 힘이 왕성하니까 만약에 미토나 그 다음에 세운에서 신금이 오더라도 잘 망가지지는 않아요. 조금 힘들지. 이게 이제 묘지가 되거든요. 갑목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그냥 설명하면 또 못 알아듣지. 미, 신 이렇게 해서 갑목이 여기 있으면서 여기서 장생을 하죠, 그죠? 여기 장생을 해가지고 세병사, 아니 세병사라니 장생 목욕한테 건록제왕 세병사 묘 절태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죠? 그럼 이쪽에 가면 죽을 맛이란 말이에요. 이쪽에 가면 죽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자체가 강하단 말이에요. 강하니까 어떻게 돼? 요때 조금 힘들다 뿐이에요. 그런데 대운 자체가 미대운이나 신대운이었어. 그럼 이건 어떻게 돼? 죽어 있는 거죠. 환경 자체가. 죽을 환경이죠. 이런 환경에 들어갔을 때는 형충파해 조금만 이미 병이 걸려가지고 사람이 노인네가 다 죽어가. 꼭 그 사람한테 가서 칼로 가슴을 찍어야 죽겠어요. 아니면 톡 옆에서 어디 가서 염장을 질러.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는 형충파해 당하면 웬만하면 죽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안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형충파해가 들어오고 이런 데 가면 뭐 이때, 이때까지 살아있다고 하면 이런 데 가면 거의 이제는 날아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원리를 대충 알겠죠. 그죠? 예, 그걸 가지고 있니까 어떻게 돼? 자꾸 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꾸 보는 연습. 그 하나로서 이제 세세하게 보는 걸로서 이제 그게 지금 얘기하는 것이 천간의 합충이에요.
그럼 거기 월간, 일간 같은 거기에 그 들어가지도 않아요?
월간, 일간도 들어가죠. 구조로.
구조가.
예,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다면은 여기 이제 일간이 있고 여기 이제 월간이야. 여기에 관이려면은 여기 만약 기토나 이런 걸로 되면 되겠죠. 그죠? 기토나 이런 걸로 되면 토극, 목극, 토하니까 그죠? 그럼 봐봐요. 이런 관계로 있다고 하는 것은 이런 관계로 있는 거하고 이런 관계로 있는 거하고 이런 관계로 있는 거하고는 천양지차죠. 여기서는 항상 언제든지 도끼로 잘라버리려고 도끼로 치고 있는 것이고, 여기는 어떻게 돼? 항상 잘 크라 잘 크라고 영양제 주고 있는 것이고, 그죠? 여기는 만약에 신년이 와서 딱 잘라내도 바로 나온다 안 나온다?
잘라내도 영양제 계속 밑에서 뿌리가 살아있잖아요. 그죠? 이 뿌리라고 보면 되겠죠. 그죠? 계속 영양을 공급하니까 딱 살아나와 버린단 말이에요. 여기는 근데 한번 팍 찍히고 있는데 여기서 와 또 찍어버렸어. 다시는 살아나올 수 있다, 없다? 못 살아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구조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요건 일단 어떻게 돼? 기본적인 것을 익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일단은 육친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단 열두 단계로 흘러가고, 열두 단계로 흘러가는 걸 일단 익혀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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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속에서 이제 이런 간섭 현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보는 것이 뭐냐면 이 구조의 문제예요. 구조. 요 구조의 문제까지 파악할 정도 되면 이제 어떻게 돼? 한 번 정도 팅 소리가 울려요. 전체적인 구조가 딱 파악돼야지 이게 보이거든. 딱 보이고 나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 이것이 완전히 머릿속에서 자유자재로 응용되도록 해야 돼요. 생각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자유자재로 응용이 되면은 내가 알고 있는 지식만큼 그 다음에 그것이 다시 운용되기 시작해요. 사주로만 보는 것이 아니고, 사주로만 보는 것이 아니고, 이제 내가 알고 있는 지식하고 같이 집어넣어 버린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게 이제 두 번째 단계 팀이에요. 나는 거기까지는 인도해 줄 수 있어요. 거기까지는. 그 다음 단계는 자기 혼자 가는 길이에요. 계속 끊임없이 생각하고 관찰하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 단계까지는 세속에서, 세속에서 그냥 사주 단계 공부하는 것이고, 이제는 이, 이 단계는 어떻게 돼? 도인이 되는 단계예요. 이런 것들 내가 뭐 이제 뭐 지장수 이런 거 얘기하고 끓는 물 이런 거 얘기하고 이런 것들은 사주하고 관계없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자꾸 자꾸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아, 이런 것들이 사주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 이제 그걸 이제 배워야지 이제 좀 더 어떻게 돼? 사람들한테 하더라도 제대로 가르칠 수 있겠죠. 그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봤더니 뭐 지난번에 얘기한 것 같은데, 아니, 사람들을 좀 키워가지고 쓸만하게 키워놓으면 사고를 치고 사고를 치고 자꾸 그런단 말이에요. 나하고 관계되는 사고를 치는 게 아니고 바깥에 가서 이상한 사고들을 치고 돌아다녀. 응? 이상한 바람을 핀다는 둥, 뭐 이상한 짓들이 짓거리들 하고, 그래서 이게 안 되겠다. 그래서 이게 이제 사실은 도 닦는 것은, 도 닦는 것은 마음 비우는 거예요. 이게 이제 결국은 항상 얘기하는 끓어오른 것을 가라앉히는 거란 말이에요. 가라앉히는 지장수 만드는.
이 마음이 가라앉지 않으면은 이 마음을 가장 끌어오게 만드는 게 뭔지 알아요? 살면서 최고로 끌어오게 만드는 거.
돈이죠.
아니요. 남녀관계. 훨씬 더 세요. 돈도 그만큼 센데 남녀관계가 엄청 더 세요. 죽고 싶잖아요. 만약에 원하는 여인 그거 하고 잘 안 되거나 그러면 막 죽고 싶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이게 안 되면 남, 애정관계가, 애정, 애정의 문제죠. 이게 안 되면 어떻게 돼? 죽음도 불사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돈과 권력이겠죠. 그죠? 남자들한테는, 남자들한테는 돈과 권력일 것이고, 여자들한테는 돈과 자식이겠죠. 그래서 이것들은 뭐 대부분 다 엄마만큼 이게, 이게, 이게 된 사람들은, 요게 된 사람들이 항상 이 문제를 많이